스타브레 이은남 권유경님 1코트로 오십시오.
Shimmy, yeah, shimmy, yeah. Shimmy, shimmy, yeah, shimmy, yeah. 뜨겁게 말해봐, 뜨겁게. 따가운 이 눈빛하고 come at me. 어서 덤벼봐, top killer. I be on the top, top winner. All in, 나는 내가 먼저. Dripping in ice, 내 것밖에 없어. 내 앞에 always in first place. I'm bossy, 'cause I own it, know it, I'm a red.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for you? Ooh. Girl, girl, 나는 boss, boss. I'ma be alright, 'cause you know 나는 갑이야.
아침반. 아침반. 뭐 안 오시면 50년 한 60년 됐죠? 20년씩만 해도 60년.
자, 여고 20대 B1 준결승전 하겠습니다.
우리 클럽은 애들이 밀려있어.
자, 1번 스타브레 이은남 권윤경님 1코트로 오십시오.
우리는
자,
우리 클럽도 사벽 나이 먹은 사람들 사벽반 가서 유네스코만 나이 먹은 사람들 저랑 그런 사람들 빠져나가서
아침에 가보니까 뭐 별 필요 없다.
가끔 가는데 아침반은 다 허리 부러진다고
저 광식 씨 전화 왔다가 며칠에 땀날 천안이로 뛴다잖아.
내일 출전 있어.
1 김주연님. 자, 7코트로 이동하십시오.
이거
어디? 보령?
보령 연합이
보령
몇 명 없다니
친한 사람이 없어. 그래도 그렇게 출마하는 사람이 없어요.
없어. 하여튼
광식 씨가 지금 몇 시야 지금?
지금 거기니까 뭐야 전나이 61조
가자고 같이 나가자고 천안이 가자고 회장님이 저기 연합회장님이 거기에다가 나 알고 와서 못 가요.
연합회장이 지금 60 몇
코치님 2번 코트 출제해주세요.
옛날 때는 안 되고 애나 가지고 있어.
여기 없어.
아, 여기
혼복 20피, 혼복 20피 84 스윙, 84 스윙 정하상.
현업이 여자 현업이 59?
5년도 저 홈페어 있더라고. 생각이 또 연구.
정
몰라 나도. 아, 이거 전국구네.
아니, 저 실내 체육관에서도 하는데요?
아니 여기 저 아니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거 전국구는 안 되는데.
왜 자주 나가시오. 안 나가서 지금 옷 노란통 나왔어? 여기, 이게 지금 여기가 어딘가 세 군데서 오니까.
뭘 응원이야, 그냥 말해야지.
그래.
아이.
그랬는데 치킨 8개에서 못 갔는데, 그 전에 했나?
전에는 나 모르겠어. 이제 뛰었어.
했어. 이제 빠졌어. 금방 끝났어.
빠졌어, 뛰었어.
금방 했어. 요렇게 마침 했어. 그래서 여자 기복이 이겼어.
이 첫째,
기복이 니자랑 나와서.
전화는
대명도 되게
일단은 코치가 전투가
자, 이제 공격팀 이준호, 황선희.
보통 한 이렇게 저기 연합회장이라든가 아니면 회장기대 같은 경우는 한 25개 정도 나오거든.
자, 8코트로 이동하십시오.
그럼 거의 다 나오는 거야. 몇 년 동안 다 나와.
3등이 아니라 5등이 1등이었어.
이번에 작년 가을에 가는 게
그러니까 올 봄이잖아, 지난번에.
예,
겨울 3등 있잖아.
3등은 여기 체육관이에요.
얘들이 젊은 애들이 많이
여기 많아. 여기가 그리고 많아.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리고 예, 그것 때문에 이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났는데 지금은 코타나 A급이나 이게 뭐가 없어요.
첫째 하나
점수 차이가. 그래서 오히려 더
그렇게 얘기하면 다 있고 3급, A급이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점수를 못 따는 거야.
맞아. 옛날에 우리가 1등, 2등 할 때는 40대, 50대 이거 다 먹어가지고 그때는 전부 지금은 말이야 그리고 그래.
저희는 나도 그렇게
지금 회장이?
아니? 신청전도
좀 통통하나비네.
떡을 시켜 먹어. <laughs>
야, 우리 회장 꽝치 뭐 꽝 맨날 갖고 돼.
빵.
어떻게 한번 바꾸세요.
행사 때는 갖다 놓더라.
완전 이런 거라도 다 바꾸라 버려. <laughs>
논 것 때문에 그걸 신경 쓰라 하는 거예요. 요새 에어컨 틀어놔서 운동 얼마나 해요? 중학교 때는 여기뿐이 안 되잖아, 어느 코치는.
그 위에 천장에서 내려와요?
우리? 아니요, 그냥 저기 스탠드요. 저기 저 돈 더 내라고. 아직 도장은 안 찍었다고 하다 보면 돈 더 내라고 그래, 학교에서. 아, 그거 한 지가요.
8,000원.
그거 한 게 지금 햇수로 지금 30년만 원 된 게 2년인가 3년뿐이 안 돼요.
그 전에는.
그 전에는 70만 원짜리 있어요.
혼복 4강 C조 예선 3조 18번째 경기 나청호, 오승민, 이한나.
그게 왜냐면, 그게 왜냐하면 거기 체육관은 교육청에서 교육청 다음으로
아니, 그 체육관, 학교 체육관, 지킴서가 교육청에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당 8,000원 받게 돼 있어. 오픈을 하는데 시간당 8,000원 받게 돼 있어요. 그걸 배달을 더 받아도 안 돼. 그게 지킴서가 돼 있기 때문에.
맞아.
예. 그래서 8,000원.
그러면 여러분 한 달이면 겁나 하는 건데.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한 달에 30일.
아니, 되는 클럽이 우리 클럽하고
그래서 50만 원 하더라고요.
제발 좀 시에서 돈 좀 해가지고 어? 에어컨 뭐를 하던가 막 좀 해라. 이번에 그거 지고 나서 내려간 거라니까. 김동연 시장에서 나온 건데.
김동연 시장이 너무 저기 김동연 시장이 이번에 시장 되면은 체육관도 안 내게 해준다고 했어요.
잠시요.
그래.
조금이라도 깎아주면 좋지.
관계로
안 내도 돼.
20번 경기하겠습니다. 6번 코트 20번 경기하겠습니다.
거기는 내야 돼. 왜냐면 에어컨 같은 거 내고 에어컨 같은
학교 저거 미팅 다닐 때 학부모도 있잖아.
폭 좀 갖다 주십시오.
회원 중에. 나 니들 여기 왔네.
인천사랑 조기호, 복진경. 자, 6번 코트로 이동하십시오.
에어컨 안 돌리는 거
더워져, 좀 더워졌어.
지금 이 아까는 이 열받아서 그런 거야.